자, 지구촌 소식입니다. 이주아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첫 번째 해외 소식 전해주시죠.
네, 북한의 화물열차가 중국과의 국경을 봉쇄한 지 이십사 개월 만에 중국에 들어갔습니다.
음,
북한은 코로나십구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 국경을 걸어 잠갔습니다. 북중 화물열차 운행은 같은 해 여름 중국과의 육로 무역을 전면 중단한 지 일 년 반 만입니다.
음,
아직 국경을 전면 개방한 단계는 아닌데요. 그래도 이 년 만에 일부를 열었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특히 이번 조치는 물적 교류만 공식 재개한 것으로 내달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인적 교류로 확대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화물 열차가 운행한 이유가 뭘까요? 어, 뭐 아무래도 이제 국경을 오래 닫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중국에, 중국에 필요한 물건을 뭐 구하러 간 걸까요?
네. 네네. 네, 화물을 싣고 왔는지 빈차로 들어왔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전해졌는데요.
네.
소식통에 의하면 화물열차는 긴급 물자를 싣고 조금 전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최종 승인에 따라 운행한 화물열차는 신의주에서 압록강 철교를 건너서 단둥에 도착했고요. 긴급 의약품과 생필품 등을 싣고 북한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음. 그 이번 그 운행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이제는 그냥 그 육로 무역을 재개할 것이라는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화물열차 운행이 앞으로 본격적인 북중 육로무역 재개를 뜻하는지 아니면 일회성 운행에 그치는 것인지는 아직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음. 네.
다만 앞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량 길이의 화물열차가 중국으로 들어가 물자를 싣고 나올 것으로 전해졌고요. 이에 대해 한국 정부의 한 소식통은 사실상 공식적으로 북중 간 물적 교류가 시작됐다는 의미가 있다면서 이번 열차 운행이 점진적인 국경 재개방으로 이어질 가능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북중은 중국, 중국 동북 지역의 코로나십구가 수그러들자 작년부터 철도를 이용한 육로무역 재개를 모색해왔습니다. 특히 작년 십일월에는 이를 위한 구체적인 협의가 끝났었는데요.
음.
갑자기 중국 동북 지역에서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무산됐습니다. 이번 물적 개방 조치가 미국산 백신 도입으로까지 이어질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오일 미국 텍사스주 콜리빌시의 한 유대교 회당에서 예배 도중 인질극이 벌어졌는데요.
어허.
이 인질극은 열두 시간 만에 희생자 없이 진압됐습니다. 예배가 진행되던 시나고그에 무장한 괴한 한 명이 침입했고 유대교 성직자 랍비 등 네 명을 인질로 잡고 경찰과 대치했습니다.
예.
열두 시간 대치 끝에 용의자인 남성은 사망했고요. 인질은 모두 무사히 구출됐습니다. 경찰은 신고를 받은 즉시 특수기동대를 현장에 파견했고 인질 협상단을 꾸렸습니다. 협상단이 투입돼 사건 발생 여섯 시간 만인 오후 다섯 시쯤 인질 중 한 명이 풀려났고요. 이후 전문 인질 구출단까지 파견돼 침투작전을 펼친 끝에 인질극이 종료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용의자가 내세운 뭐 조건 같은 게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에프비아이 등에 따르면 이 인질범은 테러단체 알카에다와 연관된 파키스탄 출신 여성과학자 아피아 시디키의 석방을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
음,
시디키는 미사, 미 매사추세츠 공대에서 신경과학을 전공하고 브랜다이스대에서 박사과학, 박사학위를 받은 엘리트 과학자인데요.
음,
성공한 과학자로서의 안락한 삶을 내던지고 테러리즘의 길을 선택한 수수께끼 같은 인물입니다.
음.
이천십 년 징역 팔십육 년형을 선고받고 현재 텍사 팔십육 년형을 선고받고요.
예? 아, 징역이 팔십, 팔십육 년이에요?
네.
와, 팔십육 년이요.
<laughs> 네, 현재 텍사스의 한 공군기지에 수감 중입니다.
예, 예. 음,
그는 이천팔 년 아프가니스탄에서 체포 당시 화학무기 제조법과 에볼라 바이러스 무기화 계획, 자유의 여신상 등 테러 계획이 적힌 메모를 소지해 레이디 알카에다로 알려졌는데요.
음,
오랫동안 이슬람 무장 세력 집단 내부에서 빈번하게 석방 요구가 제기되면서 큰 관심사가 되어온 인물입니다.
예.
시디키 변호사는 성명을 통해서 시디키는 인질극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양형 기준이 어, 좀 미국처럼 좀 우리나라도 좀 강해야 됩니다.
네.
이게 쉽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강력 범죄가 너무 그 뭐라고 할까요?
네.
형이 너무 낮아요. 예.
그쵸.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유럽에서 처음으로 전기차가 디젤차의 판매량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결과로 나타났다는 해석인데요. 현지 시간으로 십육 일 파이낸셜 타임즈가 자동차 독립 리서치인 마티아스 슈미트에 의뢰한 결과에 따르면 작년 십이월 영국을 포함한 열여덟 개 국가에서 판매된 신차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순수 전기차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음,
반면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디젤차는 전체의 십구 퍼센트 미만을 차지했습니다.
유럽에서 처음으로 전기차가 디젤차의 판매량을 앞선 건데요. 같은 기간 서유럽에서는 십칠만 육천 대의 전기차가 판매돼 전년 동기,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네.
사상 최고 기록인데요. 디젤차는 이보다 적은 십육만 대가 팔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 유럽의 전기차 매출이 급성장한 이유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천십오 년에 폭스바겐 그룹이 디젤 엔진 배출가스량을 조작해 판매한 이른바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이후에 유럽이 전기차 사용을 장려하는 정책을 추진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폭스바겐은 그 뒤 빠르게 전기차 제조사로 변화했습니다.
음,
작년 생산한 차량 총 삼백오십만 대 중 전기차로 삼십일만 대를 생산하면서 유럽의 전기차 시장을 이끌고 있는데요. 슈미트 측은 디젤게이트가 처음 공개된 이천십오 년 구월 이후 불과 삼십 일 만에 폭스바겐은 전, 첫 번째 전기차 모델인 아이디쓰리의 출시 계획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네. 뭐 글쎄요. 뭐 요즘에 그 탄소 배출에 대한 뉴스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 뭐, 뭐 그것도 이제 원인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유럽 여러 국가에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디젤차의 구매엔 불리하고 전기차엔 유리한 세금 정책을 쓰고 있는데요. 이 점 역시 최근 전기차 약진의 이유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신차 중 육십오 퍼센트가 전기차인 노르웨이는 현재 내연기관 차량에만 세금을 부과하고 있고요.
음.
유럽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인 독일은 화석연료와 관련된 세액 공제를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음.
현재는 디젤이 프리미엄 휘발유보다 리터당 약 십사 센트 싼 값에 측정돼 디젤의 이점이 있는데요. 이를 없앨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뭐 유럽 같은 경우는 에, 전기차 판매도 판매지만은 어떤 그런 인프라 구축이 잘 돼 있어서 저 이렇게 매출이 급성장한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전기차 충전소 충전소가 많아야 그래, 그래야 구매를 하죠, 소비자들이.
네. 네.
예, 뭐 저 저 인천에서 뭐 부산 가야 되는데, 예?
그쵸.
갔다가 와야 되는데 그 뭡니까? 그 배터리 다는 것만 보면서 가야 돼요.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네.
예, 충전소가 없고 그 다음에 충전소뿐만이 아니라 동네에 카센터도 없어요.
<laughs> 네.
예, 전기차가 뭐 망가지면 무조건 그 센터로 가야 됩니다.
그쵸.
센터로. 그러면 센터에 차들이 엄청 줄 서 있는데 어떤 그런 인프라가 구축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탄소 배출량을 뭐 얘기를 하든지 뭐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넷플릭스의 우리나라 드라마 오징어 게임으로 큰 돈을 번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징어 게임의 현실판을 만든 미국 유명 유튜브 미스터 비스트의 지미 도널드슨인데요.
음.
미국 경제지 포브스가 집계한 세계에서 가장 큰 돈을 벌어들인 유튜버 열 명 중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음.
도널드슨이 지난해 유튜브로 올린 수익은 사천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백사십일억 원 상당입니다.
음.
월스트리트 최고 경영자의 평균 연봉보다도 많은 금액으로 알려졌는데요. 도널드슨이 지난해 올린 유튜브 동영상의 총 조회수는 백억 회가 넘습니다. 특히 지난해 십일월 오징어 게임을 그대로 재현한 생존 게임 진행 영상이 크게 인기를 끌었고요.
음. 예.
이 영상은 공개된 지 네 시간 만에 일천, 아, 천만 명이 시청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 한 달 만에 조회수 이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허허, 참 대단하네요.
<laughs> 도널드슨의, 네, 도널드슨의 채널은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만 해도 채널 구독자가 오천만 명이었는데요.
예.
오징어 게임 영상 덕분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현재 팔천팔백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그의 채널은 전 세계 유튜브 채널에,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구독하는 채널 팔 위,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구독자가 이천이십일 년 작년 초에 구독자가 오천만 명이었다고요?
네.
예. <laughs> 대단해. 아니, 아니 근데 도대체 얼마나 저기 재밌길래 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는지 아마 이제 이 소식을 듣고 아, 또 전 세계 그 오징어 게임 팬들이 유튜브 영상을 시청을 하면서 아, 또 구독자 수가 더 늘지 않을까 아, 싶은데 어, 좀 대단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저도 개인적으로 그 자동차 채널 하나 유튜브에 있지만은 저는 저희는 저 구독자 이천 명이거든요.
<laughs>
<laughs> 이천 명인데
어, 그래도 많으시네요. <laughs>
<laughs> 오천만 명. 예, 작년에 대단합니다. 이주아 리포터도 그 저기 아무튼 아, 여기서 저 유튜브 홍보하면 안 되니까 예.
네.
마지막 소식 어, 저는 저 간단하게 전해 주시죠.
네, 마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마블 코믹스가 발간한 스파이더맨 만화책 한 페이지가 무려 사십억 원에 낙찰됐습니다. 한 권도 아니고 한 페이지 가격인데요.
음. 예.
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진행된 코믹북 경매에서 스파이더맨 만화책 한 페이지가 삼백삼십육만 달러, 한화로 약 삼십구억 구천만 원에 낙찰돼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음.
원래 스파이더맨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인 슈트를 착용하는데요.
음, 음.
이번에 낙찰된 페이지에는 스파이더맨이 처음으로 블랙 슈트를 착용한 장면이 담겨서 수집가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예, 참 삼십구억 구천만 원. 아, 정말 대단한 예, 경매가네요.
네.
예.
네. <laughs>
자, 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죠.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구촌 소식 이주아 리포터였습니다.